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의식을 담아서 이렇게 드리면 눈에 안 보이는 신명일지라도 꼭 도와주시게 돼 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음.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이제 촬영을 또 위해서 이사간 집에서 잘 살기 위한 또 방법을 오늘 또 소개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또 어떤 방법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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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흔히 알고 계시는 우리 성주예요.
음.
집안 가택 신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옛날에는 거의 단독주택들이 많았죠. 그냥 개인 주택들이 많았잖아요.
그쵸.
아파트 이런 것보다는. 그래서 항상 성주 신을 모셨어요.
음.
어느 집이라든지. 근데 지금은 이제 아파트가 세워지고 빌라가 세워지고 이러니까 거의 성주라고 하면은 흘려들으신 분들이 많은데 집안에도 다 성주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성주거리를 하더라도 일단은 성주님은 대주님 차지예요.
음.
집안의 가장, 남편.
음.
그리고 팔만 조왕, 이제 주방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팔만 조왕은 기주님 차지라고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성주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집안의 재물신이기도 하고 일단은 가택신이에요. 집안을 다 관장을 하시는 신명이에요. 그래서 이사를 가시면 꼭 하셔야 되는 게 성주님한테 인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개가 매달 며칠날 이렇게 이 터전을 잡아서 왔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불어나게 도와주시고 먹고 남게 도와주시고 쓰고 남게 도와달라고 이제 성주님한테 이제 고사 아닌 고사를 지내는 거예요.
음.
이 성주씨는 어디에 일단은 계신지 잘 모르시잖아요. 일반인들은. 예로부터 집안의 기둥을 찾았어요.
음.
그리고 옛날에는 뭐 무당이 이제 집집마다 이제 다니면서 굿을 했잖아요. 그래서 성주거리를 하면은 그 성주님을 놀다가 이제 찾아요. 가서 어디에 앉으실 건지 무당이 찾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단은 기둥에 많이 모셔요.
음. 음. 어.
집안을 지지하는 그 기둥에.
음.
요새 아파트면 가벽도 많고 일단 이렇게 막 두드려 보면 아실 거예요.
맞아요.
근데 돌이어야 돼요. 콘크리트.
아.
그래서 그 집안을 지지하는 기둥을 좀 찾으셔야 돼요.
음.
그래서 두드려 보시고 아, 여기가 기둥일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그 곳에 일단은 상을 차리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음.
이렇게. 네.
어.
일단은 예전처럼 뭐 네 밥 공기 내 밥 공기 다 구분 지어서 이제 먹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래도 우리 남편한테 잘 퍼주는 식기, 대주님 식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집의 가장 남편의 그 밥그릇에 이렇게 쌀을 담아주시는 거예요.
네. 어,
쌀은 쓰던 건 안 돼요. 새로 사셔야 돼요. 뭐 10kg든 뭐 5kg든 3kg든 하나를 성주님 몫으로 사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담아주시는 거예요.
아, 네네. 음, 음,
요거는 이제 명주실. 그래서 이제 명이죠.
어,
명 길게 안 아프고, 그리고 이제 금전이에요.
음, 음,
5만 원짜리도 좋고 10,000원짜리도 좋고 뭐 10만 원짜리도 좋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쵸.
그러니까 일단은 5만 원짜리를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일단 금전이 또 필요하고, 이렇게 세 개를 같이 그 기둥 앞에 이렇게 해 놓으시고 절을 세 번을 하세요.
음, 음,
정말 진심을 담아서 제 생일은 매달 매달 며칠이고 제 이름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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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음,
그러니 이 집에 들어왔으니 불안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족들 건강하고, 이제 염원을 담아서 자기 소원을 얘기를 하시는 거야.
음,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의식을 담아서 이렇게 드리면 눈에 안 보이는 신명일지라도 꼭 도와주시게 돼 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옛날에는 정말 진짜 할머니들이나 옛날 어르신들은 꼭 성주신을 굉장히 많이 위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국거리에서도 성주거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리고, 그러니까 꼭 이렇게 좀 비방 아닌 비방을 하셔서 꼭 잘 살게 부자 되시라고 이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음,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걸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소반의 상이 아니어도 될까요?
네. 네. 아니어도 돼요.
음, 쟁반이어도 될까요?
쟁반. 네, 쟁반. 아니면 요새는 이제 트레이 같은 거 많죠? 트레이 같은 데다 올려놓으셔도 되고.
음,
어느 거나 상관없어요. 근데 바닥에든 놓으시지 마셔야 돼.
어, 음,
항상 뭐에 받쳐서. 받친다는 의미가 뭐예요? 위한다는 의미거든.
그쵸.
그러니까 땅바닥에 그냥 늘어놓는 것보다는 그냥 쟁반이라든지 아니면 트레이라든지 이런 걸 이용하셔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한 50%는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